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포터 H 백 캠퍼밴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상용차가 아니라 여행과 캠핑을 위한 완전한 라이프스타일 차량으로 거듭났습니다. 기존 포터의 실용성과 내구성을 유지하면서도 감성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능을 더해 캠핑카 시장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은 한층 더 세련되고 강인한 이미지를 보여주며 헤드램프와 그릴은 현대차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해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실내 공간은 말 그대로 움직이는 집이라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넉넉한 공간과 함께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여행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뒷공간은 풀 플랫 침대로 변환이 가능하며 이 인에서 최대 사 인까지 숙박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포터 H 백 캠퍼밴은 전기차 기반 모델과 디젤 모델 모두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기 모델은 일 회 충전으로 약 삼백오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으며 캠핑 중 전기 제품 사용을 위한 외부 전력 공급 기능과 태양광 패널 옵션도 제공됩니다. 디젤 모델은 보다 강력한 출력과 긴 주행거리를 자랑하며 산악 지형이나 장거리 여행에도 적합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캠핑카의 필수적인 편의 사양도 빠짐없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고급 에어컨과 히터 시스템은 물론 냉난방이 가능한 단열 설계, 외부 샤워기, 청수 오수 탱크 시스템, 그리고 고급 전동 어닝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어 어떤 환경에서도 쾌적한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차량 내부 조명은 모두 엘이디로 구성되며 다양한 무드 조명 옵션도 있어 밤에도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현대차는 이번 이천이십육 포터 H 백 캠퍼밴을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이동 가능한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으로 정의하며 개인 여행자, 커플, 가족 단위의 캠핑족 모두를 겨냥하고 있습니다. 특히 캠핑카 시장이 점점 대중화되는 가운데 부담 없는 가격대와 높은 완성도로 인해 경쟁 모델들 대비 큰 인기를 끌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안전사양 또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 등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기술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며 장시간 여행에서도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H 백 캠퍼밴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생활과 여행, 탐험의 중심이 되는 차세대 캠핑카입니다. 실용성과 감성, 기술과 자유를 모두 담아낸 이 모델은 대한민국은 물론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 있는 제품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